我们在巴黎路上开就被抢劫了，
太多了，我刚刚就在想要不要把那个
就被抢劫了。
올림픽을 보기 위해 프랑스 파리를 찾은 관광객 중 상당수가 중국과 일본인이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이 여행 분석업체 포워드 키즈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올림픽 기간 전부터 현재까지 중국과 일본발 파리행 여행은 지난해 대비 각각 63%, 46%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마치 이날만을 기다렸다는 듯 중국 관광객들 통 크게 돈을 쓰며 파리를 활보하고 있지만 이로 인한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올림픽 특수를 맞아 호텔을 비롯한 각종 관광지 물가를 대폭 올린 프랑스도 그렇지만 중국 관광객들의 만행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 프랑스인들이 곳곳에서 하소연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일단 이번 파리 올림픽 관전을 위해 부유층 중국인들이 얼마나 소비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안후이성 출신의 쉬준 씨 부부, 올림픽 기간 동안 프랑스와 모나코를 16일간 여행할 예정인데 약 30만 위안, 우리 돈으로 5,800만 원을 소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약한 숙소 대부분이 스위트룸 혹은 킹사이즈 호텔 객실이며 매 끼니 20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을 쓸 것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올림픽을 보기 위해 파리를 찾은 관광객이 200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사실 이 같은 부유층 중국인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몇 년간 모은 돈을 몽땅 투자해온 20대, 30대의 중산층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올림픽 경기를 관전하며 파리에 머물고 있는 중국 젊은이들이 중국의 소셜미디어인 웨이보에 한탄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중국 국가대표팀이 너무 멋진 활약을 보여줘서 행복하지만 파리 여행은 이번이 마지막이라며 악담을 퍼붓는 중국인들이 대부분인데요. 반대로 프랑스인들은 이번처럼 파리 시내에 중국인들이 많았던 적은 없었던 것 같다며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인이 레스토랑에 들어오면 아예 주문조차 받지 않고 나가길 기다리는 식당마저 있다고 하는데요. 세계인의 축제인 올림픽 기간 동안 프랑스와 중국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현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프랑스 파리의 치안에 질색하는 중국인들 소식입니다. 영상부터 보시죠.
我们在巴黎路上开就被抢劫了，
太多了，我刚刚就在想要不要把那个拿下来。
拿下来，拿下来，都拿下来。他来了，他要来了，快走，人人小心！他一直在跟着我们。
哎，小心！
跟我们出发前真是，我们现在只敢停在警察局这边。我们在巴黎路上开。
오토바이를 탄 괴한은 파리 시내에서부터 이들을 따라온 것으로 보입니다. 젊은 중국인 여성들이 두 손 가득 명품 브랜드의 제품을 사서 활보하는 걸 보고 미리 점찍은 거겠죠?
그들은 택시 근처로 따라붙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 유리창을 깬 후 쇼핑백을 낚아채려 여러 번 시도하는데요. 영상에 등장한 곳은 파리 외곽의 A1 도로, 공항을 오갈 때 필수로 이용해야 하는 루트입니다. 다행히 택시기사가 순발력을 발휘해 경찰서로 향하면서 이들의 절도 시도가 끝났지만 이 영상을 찍은 중국인 여성은 파리가 이렇게 위험한 곳인 줄 몰랐다며 프랑스 경찰은 도움을 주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이런 범죄의 타깃이 되는 건 중국인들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올림픽 준비를 위해 파리를 방문한 몽골 올림픽 대표단 단장마저 피해를 입었거든요. 단장 부부는 택시를 타고 파리 시내로 가던 중 해당 도로에 귀금속이 들어있는 가방을 도난당했는데 피해액이 어마어마합니다. 금 귀걸이와 다이아몬드 귀걸이 등 총 60만 유로였고 한화로는 거의 8억 원에 달하거든요. 사우디에서 온 여행객 역시 보석과 가방 등을 도난당했는데 마찬가지의 상황이었고요. 이런 이유로 파리는 세계에서 가장 낭만적인 도시라는 찬사를 받는 반면 범죄 도시라는 오명을 오랜 세월 벗지 못하고 있는데요. 현재 파리를 여행하고 있는 여러 중국인들이 심각한 치안 상태에 공감하는 한편 인종차별을 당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식당이든 카페든 들어가면 자신들의 주문만 받아주지 않고 한참 기다리게 만든다는 것인데요. 10년 전에도 한국인들 사이에서 비슷한 이야기가 돌았었죠. 유럽 내에서 공개적인 인종차별은 많이 사그라들었다고는 하나 여전한가 싶습니다. 반대로 프랑스인들은 중국인 관광객에 대해 다른 이유로 질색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치의 중국인들이 방문했을 뿐만 아니라 현재 중국의 올림픽 성적이 그 어느 때보다 좋은 까닭에 한껏 의기양양해진 중국인들이 프랑스인들은 상상도 하지 못할 기행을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펠탑 인근의 파리 16구에서 프랑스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마르셀 씨. 얼마 전 자신의 트위터에 몇 개의 글을 올렸고 해당 내용이 프랑스 방송에서까지 보도가 되는 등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해당 내용을 번역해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16구 에펠탑 근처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팬데믹 때에도 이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이번 올림픽 때는 심각하게 회의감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 역시 파리의 다른 레스토랑 오너처럼 올림픽을 손꼽아 기다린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최근 다시 증가하기 시작한 관광객도 그렇고 파리올림픽 덕분에 대목 장사가 될 거라 기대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최근 식당에 찾아오는 외국인 손님 가운데 특정 국가의 손님이 문제를 여러 번 일으켜서 골치가 아픕니다. 며칠 전 찾아온 커플은 20대 중반으로 보이는 중국인들이었습니다. 저희 식당은 메뉴판에 들어가는 재료를 모두 상세히 기입해둡니다. 그리고 주문을 받는 서버가 알러지가 있는지 따로 확인하죠. 그런데 다 괜찮다고 대답한 중국인 커플이 식사를 반 이상 마친 후 갑자기 항의하기 시작한 겁니다. 메뉴 중 하나에 들어가 있는 갑각류 알러지가 있다면서요. 서버에게 확인해보니 재료에 대해 설명한 후 알러지 여부를 확인했다고 하더군요. 이 사실을 다시 짚어주자 자신들은 들은 게 없다며 발뺌하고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더군요.
결국 식사 비용을 받지 않겠다고 말하고 내보냈습니다. 갑각류 알러지가 있어서 병원에 가봐야 한다던 중국인 여성은 디저트까지 먹은 후 자리를 떴습니다. 차라리 나이가 지긋한 중국인들이라면 나은데 젊은이들은 음식에 대해 트집을 잡거나 구글에 안 좋은 후기를 올리는 등 문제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 프랑스인들이 공감하며 레스토랑에서 가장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건 100% 중국인들이다. 솔직히 올림픽 기간 동안 중국인 관광객들이 보기 싫어서 파리를 떠났다와 같은 댓글이 이어졌는데요. 더군다나 젊은 중국인들이 술에 잔뜩 취해서 길에서 노상 방뇨를 하거나 더한 행동도 일삼는 등 추태를 부리고 있다는 제보가 잇따랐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이름이나 외모로 중국인을 완벽하게 걸러낼 수는 없다. 한국이나 일본인들이 예약하면 어떻게 할 거냐는 질문도 달렸는데요. 이 질문에 식당 주인은 한국인들은 흠잡을 것 없이 완벽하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자신 역시 식당에 방문한 손님 중 한국인을 중국인으로 오해해 걱정한 적이 있는데 마지막까지 완벽한 매너로 예의 바르게 식사를 마친 그에게 어디에서 왔느냐고 물었고 한국인이란 걸 알게 되었다고 하죠. 해당 프랑스인은 추후에 중국인 손님은 받지 않더라도 한국과 일본인 손님은 받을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중국인 관광객들의 만행은 너무 많이 들어 익숙하게까지 느껴지는데요. 한국에서도 마찬가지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경험한 중국인 관광객에 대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